고무신, 이수진. 주춧돌 위에서 토방을 지키는 고무신 한 켤레 저물녘을 꿰고 있었다. 아버지의 낙관이었을까? 너른 동구 밖은 그림 한 점이었다. 발자국이 지났던 자리마다 먼지가 비죽이 피어나던 굴뚝 위로 누루퉁퉁한 저녁해가 올라서면 헐렁거리는 구름도 어스름에 벗겨졌다. 마당이 사그락사그락 걸음을 받아낼 때 나는 호숭이처럼 고개를 돌렸다. 옛다. 주머니에서 꺼낸 눈깔사탕 하나 달처럼 컸다. 밤도 팔뿔이 꿰면서 새벽으로 걸어갔는지 이제는 아버지도 먼 길을 가셨다. 손때 묻은 지문이 아직 묻어있는 방, 헛기침 소리 들리는 듯 낡은 경첩이 삐걱댔다. 뒷짐진 앞산도 구부정하게 벗어놓은 햇볕 한 켤레 댓돌 위에 정갈하게 올라 있었다.